저는 아줌마랑 뭐 앞동산 뒷동산 다 놀러 다니고 그러는 게 저는 더 좋죠.
서울숲에 가보자.
앞동산 숲에도 있는데 저 저희가 뭐 굳이 그렇게 멀리까지 갈 필요가 있어요?
아, 아, 그러면 우리 그럼 부지런히 움직여보지.
아 오늘 정말 제가 부지런을 한번 떨어볼게요. 네, 오늘은 제가 진짜 아줌마를 위해서 네 정말 열심히 달려볼게요.
응. 아, 아줌마 위해서.
<laughs> 위해서요, 위해서. 무리를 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, 오늘.
응.
네.
그러면 같이 무리를 하고 삼계탕을 맛있게 먹자. 음, 형규야.
안녕하세요. 예 아줌마. 예.
아유, 어제 잘 갔다 왔어?
예 잘 갔다 왔죠.
어, 아니, 뭐, 친구는 나랑 같이 보자더니 급했나 봐, 그 친구가.
네. 그러게요.
음, 어떻게 잘해줘?
<laughs> 네. 예. 아줌마가 막 맛있는 것도 해 주 해 놓고 네 기 해 놓고 기다리시고 계시더라고요.
응.
그래서 아 진짜 잘 먹었어요.
음. 아니, 형규가 매운 닭강정을 좋아한다고 내가 얘기는 해놨거든?
예. 예.
그거랑 크래미 김밥 잘 먹는다고.
아 그래서 닭강정 해 놓으셨구나.
어,
직접 해 놓으셨대요, 그거를.
어, 뭐, 그 배웠나 봐, 어떻게.
예. 그러니까 뭐 그거를 사 온 게 아니고 직접 하셨다 그러더라고요.
응, 응.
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
아, 그 집에 이제 조리도구가 좀 좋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.
예. 엄청 음식하는 것 엄청 좋아하신다고 그 아줌마가.
어. 아, 그러니까.
예.
막 조리사 자격증 있잖아.
예. 예.
아니, 양식도 이렇게 있더니 그러면은 그런 요리도 잘하는구나.
네.
내 건 안 써줬어?
네. 안 싸 줬어요.
음, 나 그년이 하여튼 나쁜 년이네, 정말.
<laughs>
형규한테만 잘하면 어떡해.
<laughs>
음, 나 좀 챙겨주지.
<laughs> 그러게요.
나쁜 년이네.
예. 양도 딱 맞게 해 놔 가지고요.
응,
네. 거의 음식 안 남게 쪼끔쪼끔씩만 딱딱 해 놓으셨더라고요, 진짜.
응, 음,
아 그 아주머니한테 그렇게 표현하기가 그 맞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야무지게 해 놓으셨더라고요.
음. <laughs> 음.
진짜 예. 딱 맞게 아 음식 안 남게.
센스가 있어, 걔가.
그 그런 것 같아요.
응,
예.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카톡이 와 가지고
응,
그냥 딱 생각나는 음식을 얘기해 보라 그러길래 제가 그 육회 얘기했거든요.
응, 응.
그랬더니 와 그거를 또 달달하게 얼마나 맛있게 해 놨는지.
정말 육회도 해줬어?
네.
우와.
가자마자 그 밥을 먹기 시작하자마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먹고 육회만 그 접시에 담겨져 있는 것만 일단 다 먹었어요.
응, 응.
어, 좋았겠다.
<laughs> 예. 맛있었어요 진짜.
아, 난 진짜 나는 비싼 음식은 못 먹잖아, 또 내가 내 성격에.
네.
음, 아, 현규 좋았겠네.
<laughs> 네. 좋았죠.
다음에 갈 때 나도 좀 몰래 가서 잘라서 먹고 이제 난 나가야 되겠다.
네. <laughs> 아이 먹고 같이 같이 계시면 되죠.
아, 그런가?
그럼요.
아, 근데 걔가 또 이제 계획이 그렇지 않을 수 있잖아.
<laughs> 아. 그 아 그러면 밥만 먹고 아줌마는 나가시고요?
음, 음, 음.
<laughs>
내가 소개했으니까.
<laughs> 그쵸. 얻어먹을 자격 충분하죠.
어, 그러니까. 아니, 술 땡기면 내가 현규 데리고 나가지.
<laughs> 아 그렇죠.
어, 현규야 가자. 그러면은.
아 그럼 저는 바로 따라 나가죠, 아줌마.
어, 그러니까.
예.
음, 내가 중요해.
<laughs>
그, 그, 내 친구가 중요해.
아줌마가 당연히 중요하죠.
음.
<laughs>
아, 사회생활 잘하겠네, 우리 현규.
<laughs>
응? 되게 눈치가 있어가지고.
예. 아 근데 진짜로 그래요, 진짜로.
음, 그런 것 같더라.
그럼요. 당연히 아줌마가 최우선이죠, 저한테는.
아, 그니까.
네.
나도 그래.
네. 저희 과에 이름이 진짜로 최우선인 친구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<laughs> 네.
나,
진짜 최우선이에요.
어, 내 친구는 이름이 최수준이었어.
어. 수준이요?
어, 수준이었어, 진짜.
아. 수준.
되게 귀여운 남자였는데, 수준아, 좀, 너는 수준이 왜 그러니, 근데.
네. <laughs> 아 그렇게. 아.
엄청 놀렸지, 사람들이.
네. 그렇게 되죠. <laughs> 음.
음,
아 그래도 아줌마는 그 괜찮으세요?
나, 그, 뒷동네?
예. 우리 뒷동산에 등산도 갔다 오고 그랬는데.
아, 아, 그러니까 우리 전부 다 꼭지 그거, 그거 먹고.
네.
어, 음, 맛있었어.
괜찮으셨어요? <laughs> 근데
맛있었어, 형규야?
저 맛있었죠. 진짜.
응, 잘 먹더라, 정말.
네. <laughs> 맛있게 먹었죠.
정말.
근데 어제 진짜 대박인 사건이 있었어요.
음, 뭐, 뭔데?
그 친구 아줌마가요.
음,
그 먼저 얘기를 꺼내시는 거예요.
음,
예. 그 그 우리 뒷 말하는 그 뒷동산 네.
음, 음.
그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
뭐야, 진짜?
그거를 예.
어, 응.
그거를 한번 뒷동산 한번 놀러 가 보겠냐고 저한테 먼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우와,
아 그래 가지고
응.
어 막 "어 네. 네 네." 막 <laughs> 제가 막 아 그렇게 됐었어요 어제.
음, 그랬어?
네.
음, 잘 갔다 왔어?
네. 잘 갔다 왔죠.
음, 그랬어?
네. 근데 그 아줌마는 뭐 뒷동산에 등산 가고 그랬던 거를 뭐 그런 거를 되게 뭐 옛날부터 좋아했었다고 그러던데요.
음, 아, 아, 그,
와 그렇게 말씀하셔 가지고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게 어떻게 '어떻게 그러지?'
정말?
막 근데 아 자기는 그랬대요.
사람마다, 아, 다를 수 있어, 그치?
예. 네. 똑같대요. 오히려 더 예 더 그게 더 편하기도 하다고 오히려.
아, 그래? 응. 참 웃으면 안 되는데. 정말?
<laughs> 네.
와, 그 현규 완전 뭐, 노다지다.
예. 그러게 '그런 사람도 있구나.'
어,
그랬어요 진짜.
어, 아, 그래?
네.
음, 나는 몰랐지, 그 취향을.
음.
음, 잘했네.
네. <laughs>
아, 참. 응, 또 약속 잡, 잡으려고 막 하겠다.
네. 아 뭐 하여튼 아이 그랬는데 저는 아줌마랑 뭐 앞동산 뒷동산 다 놀러 다니고 그러는 게 저는 더 좋죠.
음. 아, 그럼, 우리 정말, 음, 다닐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엄청 노력하잖아, 우리.
<laughs> 네. <laughs> 아 그럼요. <laughs>
음, 우리 엄청 친하잖아, 그치?
엄청 친하죠.
음, 음.
아줌마랑 베스트죠, 베스트.
아, 그러니까.
베스트. 네. <laughs>
베스트 커플이지, 우리가.
네. <laughs>
음, 어저께, 그, 현규는 그때 그렇게 갔잖아, 친구 만난다고.
네. 네.
그래서 내가 그 강서구에 있는 식물원에 갔거든.
네.
음, 되게 좋던데, 넓고?
어 거길 다녀오셨어요? 아 평일이라서 사람이 많지 않았겠구나.
음, 거기, 어, 친구가 나 태우고 가가지고 갔는데,
네.
거기 뭐 종자은행? 뭐, 씨, 씨앗, 음, 저장하는 뭐 그런 데도 있고, 정말 커가지고 되게 좋았어.
네. 네. 아 종자은행이요?
음,
제가 종자은행이라고 그러는데. <laughs>
우리 현규 종자가 참 특별한 종자지.
<laughs> 네.
그 종자라는 말이 사람들이 뭐 이런 종자야. <laughs> 어, 좀, 어, 좀, 안, 어, 그러니까.
네 맞아요. "뭐 하는 종자야?" 저희 예 부모님이 가끔 그런 말 쓰셔 쓰셔 갖고 예. <laughs>
이제 뭐 그런 거 많이 걸으니까 진짜 만보까지 걸은 거야, 내가.
만 보요?
어,
우와 진짜요?
만보면 거의 한 십삼 킬로미터 걷는 거래.
만 보가 십삼 킬로라고요?
음,
<gasps> 그렇게 많아요?
그런가 봐. 그래서 뭐 대강 계산해도 뭐 한 네 시간 이상 걸었으니까.
네. 아 그래요?
제육 쌈밥을 먹으러 갔다?
네.
꿀맛이었어.
어 맛있죠.
어, 음,
그렇게 또 예 운동하고 나서.
서울에 갈 데 많잖아. 좋은 데 많고.
예. 많죠.
음, 다음에는 서울 숲에 가보자 그러더라고.
서울숲이요?
음.
앞동산 숲에도 있는데 저 저희가 뭐 굳이 그렇게 멀리까지 갈 필요가 있어요?
아, 아, 난 내 친구랑
아 친구랑요?
여기 뚝섬역인가 거기에.
네.
응, 거기는 안 가봤거든.
아.
지나만 가보고.
음. 옆집에 뚝심 있는 청 청년이 살고 있는데 굳이 <laughs>
음, 뚝심 있지, 진짜. <laughs> 현규 뚝심 있는데 또 어저께 또 노다지를 발견을 해서 또 좋겠네.
네. 항상 네. <laughs> 그러게요.
이게 내가 같이 기뻐해줘야 될 일인지
<laughs>
그거는 모르겠다. 이- 그거는 현규의 사생활이니까.
<laughs> 네.
어, 잘 만났네, 그러면.
네.
음, 어, 그러면은 숲에는 언제 올 거야?
그러게요. <laughs> 숲에요?
어,
저 지금 학교 와서 이제 좀 있으면 수업 들어가는데요.
음, 음,
저 오후 수업이 그게 어 휴강이 됐어요.
음. 아, 그래?
예. 그래 가지고 저 한 열한 시 반 쯤 끝나고요.
음, 음.
바로 달려갈게요.
아, 그래?
네.
그러면은 나랑 놀고, 나 어제 오늘 우리 공장 안 하잖아.
네. 네.
그러면은 오후에 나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네. 아 그럴까요?
여기 집 앞에 삼계탕집 새로 오픈했는데 인삼주를 좀 많이 준대.
네. 아 그래요?
그거 비싸잖아, 인삼주.
네.
그래? 그러면은 오후에 오늘 노니까는 삼계탕 그 집 가서 인삼주도 좀 먹고.
네. 네. 우와. 어 진짜요?
그리고 어, 국물에 부어서 먹어도 된대, 그거.
인삼주를요?
음, 그렇게도 먹나 봐, 사람들이.
어. 아.
음, 그게 좀 많이 준대.
그래요?
응.
음. 인삼주를 공짜로 주는 거예요?
원래 삼계탕 집 가면은 되게 작은 잔에 조금 주는데, 그거를 한 세 잔씩 준대, 이린다.
네. 네. 우와.
어, 알딸딸하게.
네. <laughs>
그거 아줌마가 한 그릇 사줄게.
네. 와.
응.
좋아요. <laughs>
그리고, 어, 그 인삼주도 서비스로 좀 주고, 오천 원 할인 쿠폰도 있어.
네.
음, 원래 만 팔천 원인데 만 삼천 원에 해준다고 그래서 가보자.
음. 어 좋아요.
음.
음.
그러고 또, 음, 들어오고.
네. <laughs>
민, 민수도 늦게 온다고 하자, 하잖아, 그치?
민 민수는 오늘요.
음,
그 야간 수업까지 있어요.
음, 그래?
네. 그래 가지고 걔는 일찍 끝나도 여섯 시 여섯 시 넘어서 끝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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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네.
알았어. 그러면 우리 그럼 부지런히 움직여보지.
네. 그래요. 아 부지런히. 아 오늘 정말 제가 부지런을 한번 떨어 볼게요.
어, 아유, 근데 어제 그러고 또 가능하겠어?
그럼요.
음,
네. 오늘은 제가 진짜 아줌마를 위해서 네 정말 열심히 달려 볼게요.
음. 아, 아줌마 위해서?
<laughs> 위해서요, 위해서.
아, 위하다.
<laughs> 네.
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아줌마 진짜 대박이다. <laughs>
아, 내가 뭐, 약간 다리가 풀렸거든, 어저께. 그렇게 많이 걸어서.
아.
어, 근데 좀 회복이 됐어.
네네.
근데, 음, 나는 무리는 안 하려고.
아.
근데 현규가 보니까 건강한 것 같네.
네. 네. 무리를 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, 오늘.
음, 나, 그러면 같이 무리를 하고 삼계탕을 맛있게 먹자.
네. 그럴까요?
그럴까?
순서가 그것도 괜찮겠다.
어, 그러니까. 민수 또 여차하면 또 일찍 오면 안 되니까.
맞아요. 네. 그리고 밥 먹고 저기도 아 공원 걷기가 좀 힘드시겠구나.
음.
아줌마 오늘.
아유, 그 정도는 아니야.
제가 업고 걸을게요, 그러면. 아줌마는 공원 구경만 하세요.
아이고. 어, 그럴까?
네.
음, 알았어. 그러면 뭐, 현규가 그렇게 한다니까 믿어보지 뭐.
네. <laughs>
어, 재밌다.
알겠어요. 네.
응.
지금 수업 들어가고요. 제가 이따가 네 끝나고 전화드릴게요.
음, 응. 어, 알았어.
네.
이따 봐.
네.
안녕.
네.
어.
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용섭 오빠, 프로열이 오빠, 동윤 오빠, 용 오빠, 용택 오빠, 성진 오빠, 윤수 오빠, 지종 오빠, 영식 오빠, 꽃바위 오빠, 태훈 오빠, 종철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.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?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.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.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우리 멋진 오빠들, 감사합니다.